스포츠토토는 주식과 같다. 이들의 공통점은 바로 분산 투자입니다. 스포츠토토와 주식의 공통점은 생각보다 의외로 많습니다. 과연 주식과 스포츠토토 중에 어느 것이 더 수익 내기 쉬울까요? 안녕하세요. 스포츠 전문 분석 픽스터 리키입니다. 스포츠토토는 주식과 다르게 약간의 변수를 제외하고는 제대로 분석을 한다면 큰 차이 없이 예상대로 흘러갑니다. 오늘은 분산 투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피파 랭킹 1위 벨기에와 피파 랭킹 202위 스리랑카가 경기를 한다면 99%의 확률로 벨기에 승이 나오겠죠. 하지만 이런 극단적인 경기일 경우에는 낮은 배당률 때문에 투자 대비 효율이 무척 떨어지고 아예 경기가 올라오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분산 베팅을 하기 전 분석과 적중에 대한 감을 익히는 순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수익률 계산과 그리고 계획적인 베팅 한도, 베팅 한도와 수익률을 정한다는 것은 말로는 쉽지만 실천하긴 어렵습니다. 여기서 짚고 넘어갈 점. 베팅을 하지만 수익을 못 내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바로 주체하지 못하는 승부욕과 자제력 부족입니다. 스포츠토토 또한 확률 게임이고 멘탈이 중요하기에 자제력이 부족하신 분들은 절제를 못하고 금액 조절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을 정도의 금액으로만 베팅하며 현실적인 수익을 목표로 해야 합니다. 분석 없이 감으로만 베팅하고 이르면 원금 생각에 또 다시 더 큰 금액으로 베팅하고 아직까지도 상당히 많은 분들이 그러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두 가지만 잘 지켜서 베팅한다면 여러분의 수익이 늘어나는 것을 볼 수 있을 겁니다. 만약 혼자서 분석하는 것이 힘들다, 혹은 혼자 해도 금액 조절이 안 된다, 내가 분석한 경기가 조금 애매하다, 이런 분들은 리키가 있는 정보공유방으로 오세요.